안녕하세요. 세페베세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총괄국장 윤기성 미카엘입니다. 코로나십구는 우리 사회의 가장 약한 이들을 공격하는데요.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일거리를 잃고 자녀에게 줄 음식이 없는 일용직 노동자들을 위해 기도하십니다. Let us pray for these families for their dignity. 일거리를 잃고 굶주리는 가족들을 위해, 그리고 그들이 자신의 존엄성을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.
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윤기성 신부의 비바파파. 코로나십구, 우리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. 행복을 실천하는 부산 행복신협이 함께합니다.